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어떤 음료를 드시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대충 때우거나 혹은 건강에 좋지 않은 음료를 습관처럼 마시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마트에서 단돈 삼천 원으로 우리 중노년 건강에 보약이 되는 마법 같은 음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이것 한 잔만 드시면 병원 갈 일이 확 줄어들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과연 그 음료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실까요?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료들 중에는 사실 건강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심코 선택하는 달콤한 주스나 탄산음료에는 설탕, 액상과당, 인공감미료, 착색료 등 우리 몸에 해로운 첨가물들이 가득 들어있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에 불필요한 열량을 공급하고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며 이는 결국 당뇨병, 고혈압, 비만과 같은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신진대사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고 면역 시스템 역시 약해지기 때문에 이런 화학 첨가물이 가득한 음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 감미료는 단맛은 내지만 혈당 조절에 혼란을 주어 오히려 식욕을 자극하고 체중 증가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도 한때는 건강에 좋다는 광고 문구만 믿고 특정 과일 주스나 혼합 음료를 자주 마시곤 했는데요. 알고 보니 설탕 함량이 콜라보다 높거나 영양분은 거의 없이 빈 칼로리만 가득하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품의 전면 문구보다는 뒷면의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고, 여러분께도 이 습관을 꼭 권장해 드립니다. 건강한 선택은 언제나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단돈 삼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는 기적의 음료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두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두유는 단순히 일반적인 두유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하는 두유는 바로 첨가물이 없는 무첨가 두유입니다. 마트에 가시면 백구십 밀리리터 또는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소용량 무첨가 두유를 삼천 원 이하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대용량으로 구매할 경우 개당 구백 원대까지 가격이 내려가는 제품들도 있어 경제적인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이처럼 가성비까지 훌륭한 두유는 왜 우리 중노년층에게 특별히 좋을까요? 두유가 왜 우리 건강에 그렇게 유익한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두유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라고 불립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은 근육, 피부, 머리카락, 손톱, 발톱 등 신체 모든 조직의 재생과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중노년층에게는 근육량 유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현상인 근감소증은 낙상 위험 증가, 활동량 감소, 만성질환 발생 위험 증가 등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주범입니다. 이때 두유를 통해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근육량 감소를 늦추고 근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외할머니께서는 팔십 대 중반이신데도 아직 혼자서 생활하시고 가벼운 산책도 거뜬히 하십니다. 비결을 여쭤보니 매일 아침 식사로 두유 한 잔과 견과류를 꾸준히 드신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몇 년 전 정기검진에서 또래에 비해 근육량이 훨씬 많고 골밀도도 양호하다는 칭찬을 들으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두유는 단순히 근육 건강뿐만 아니라 뼈 건강을 지키는 데도 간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유 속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특별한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우리 몸에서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이 때문에 특히 갱년기 증상 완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면홍조, 발한, 불면증, 불안감, 우울감, 그리고 골다공증 등으로 힘들어하시는 중년 여성분들에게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두유는 마치 천연 호르몬 보충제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소플라본은 남성분들에게도 이점이 많습니다. 과거에는 콩이 남성에게 좋지 않다는 잘못된 정보가 있었지만 최근에 수많은 연구들은 이러한 주장이 사실이 아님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소플라본은 남성의 전립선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특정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콩 섭취량이 많은 남성들의 전립선암 발병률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성별에 관계없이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귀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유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매우 이롭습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이 소화 효소로 분해할 수 없는 탄수화물로 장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내 유익균의 좋은 먹이가 되어 유익균의 증식을 돕고 유해균을 억제하여 건강한 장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변비를 예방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며 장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장이 건강하면 감기와 같은 잔병치레가 줄어들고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평소 만성 변비로 고생하셨는데 매일 아침 무첨가 두유를 꾸준히 마신 후로 배변 활동이 규칙적으로 변하고 피부 트러블도 줄었다고 하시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아침에 두유 한 잔으로 장을 깨우는 습관은 하루 종일 활기차고 건강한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나아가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점은 바로 무첨가 두유를 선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수많은 두유 제품 중에는 맛을 좋게 하거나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설탕, 액상과당, 합성, 향료, 유화제 등의 첨가물을 넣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러한 첨가물들은 두유의 본래 건강 효능을 상쇄하고 오히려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는 반드시 포장 뒷면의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여 콩과 물 외에 다른 불필요한 첨가물이 없는지 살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무첨가, 무설탕이라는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고 가능한 한 원재료명에 대두 또는 콩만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순수한 콩물처럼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담백한 두유가 우리 몸에 가장 좋은 보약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두유를 어떻게 하면 매일 맛있게 그리고 질리지 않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하고 기본적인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시원하게 또는 따뜻하게 한 잔 마시는 것입니다. 취향에 따라 살짝 데워서 드시면 속이 편안하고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쌀쌀한 날씨에는 따뜻한 두유 한 잔이 몸을 녹여주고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좀 더 풍부한 영양과 맛을 원하신다면 두유의 건강에 좋은 다른 재료들을 첨가하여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권장량의 견과류 한 줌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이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씨앗류 치아씨드, 아마씨, 해바라기씨 등을 함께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뿐만 아니라 불포화 지방산, 추가적인 식이섬유, 그리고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영양 균형을 맞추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고소함과 씹는 맛이 더해져 포만감도 커지고요. 두유를 활용한 간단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 레시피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유 바나나 스무디입니다. 두유 이백 밀리리터에 잘 익은 바나나 반 개, 그리고 냉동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한 줌을 넣고 믹서에 갈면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영양 만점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오트밀 두 스푼이나 아몬드 버터 한 스푼을 추가하면 더욱 든든하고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식사를 거르기 쉬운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마시면 시간도 절약하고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저도 평소에 바쁜 스케줄 속에서 아침 식사를 놓치기 쉬울 때 이 스무디를 애용하곤 합니다. 속도 편안하고 점심때까지 든든함이 유지되어 업무나 활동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아침에 속이 불편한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따뜻한 두유 오트밀입니다.
냄비에 무첨가 두유 이백 밀리리터와 오트밀 삼십사 스푼을 넣고 약불에서 저어가며 끓입니다. 오트밀이 부드러워지면 불을 끄고 기호에 따라 시나몬 파우더 약간이나 메이플 시럽 한 티스푼을 추가합니다. 여기에 견과류나 건과일을 토핑으로 얹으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따뜻한 두유 오트밀은 속을 편안하게 데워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추운 계절에 더욱 추천하는 메뉴입니다. 물론 두유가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건강 해결책은 아닙니다. 드물게 콩 알레르기가 있거나 특정 질환으로 인해 콩 섭취가 제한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장 질환이 심하거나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콩 섭취에 주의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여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섭취 여부와 양을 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중노년층에게 두유는 매우 훌륭하고 안전한 아침 건강 음료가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섭취는 물론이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한다면 더욱 시너지를 발휘하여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마트에서 단돈 삼천 원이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중노년 건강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값비싼 보약이나 복잡한 건강기능식품만이 건강을 지켜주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과 음료에서 시작됩니다. 무첨가 두유 한 잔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활기차고 건강하게 시작해보세요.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활기찬 아침이 건강한 하루를 만들고 건강한 하루가 쌓여 행복한 노년을 선물할 것입니다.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결코 저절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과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